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최종인입니다. 최근에 제가 기출문제 영상 많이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오랜만에 좀 공부와 관련이 없는 제 개인적인 생각 한번 촬영해 보고자 합니다. 영상의 제목이 조금 자극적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최근에 요즘에 저희 다산에듀에도 새로운 신입 강사분들이 오시고 요즘에 전기 자격증 교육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뭐 어떤 자격은 없지만 뭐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임해 주셨으면 좋겠다란 순수하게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해보고 싶었습니다. 뭐 지극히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뭐 많은 분들의 생각과 다를 수 있고요. 그래서 뭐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분야 자격증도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전기 자격증을 가르치는 강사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강사의 성격입니다. 예. 다소 거창한 것을 기대하셨는데 조금 황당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강사의 입장에서만 봤을 때 자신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 전기에 대해서 일단 많이 알아야 하고 또 무엇보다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는 것들, 그러면은 전기를 이제 한번 가르쳐 볼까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교육은 내가 가르치는 것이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사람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가르치느냐 보다 더 우선되어야 할 것이 학생들이 어떻게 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더 효율적으로 공부해서 더 쉽고 빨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을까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전기를 공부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어렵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죠. 일단 뭐 직장 생활 하면서 퇴근 후에 시간 쪼개고 쪼개어서 정말 어렵게 공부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노후 준비를 위해서 책을 놓은 지 수십 년 만에 다시 펜을 잡으신 분들, 그리고 또 학생이라고 해서 전부 공부하기 쉬운 여건은 아닙니다. 보통 기사 자격증 같은 경우는 4학년 때 주로 취득을 하는데 요즘 4학년이면 외국어의 학점에 뭐 졸업작품에 이런 것들 할 시간이 굉장히 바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할 시간을 또 쪼개서 쪼개서 공부를 하시고요. 그만큼 어렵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고 이러한 분들을 위한 최대한 그리고 최고의 방법으로 교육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더 쉽게 가르치고 싶고 무조건 학생들을 합격시키고 싶은 노력과 이를 위한 성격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보통 뭐 패드로 하시거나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학생들을 뭐 가르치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직접 학생들을 만나고 눈빛을 보면서 좀 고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프라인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의 그 간절한 눈빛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는 저도 뭐 코로나로 인해서 오프라인 수업을 한 지가 꽤 오래되었는데, 오프라인 수업하면 힘들지만 좋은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오프라인 수업하면서 정말 힘이 났을 때 언제냐면, 앞에서 수업하면 이렇게 돼요. 제가 수업을 하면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러면서 아 해요. 아 하는 것이 무의식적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거 하나에 아무렇지도 않은 이 끄덕임, 아 하는 그 말이 정말 힘을 나게 해주고 수업하면서 힘든 것을 또 잊게 해줍니다. 근데 또 반대로 제가 나름 열심히 수업 준비해서 최선을 다해서 수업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학생들의 그 간절하고 답답한 눈빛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수업을 보고 있기는 한데 그 답답함이 느껴져 이해가 안 된다는 것이 느껴져요. 제가 수업하는 내용들을 학생들이 이해하기 어려워하고 있다는 뜻이죠. 학생들의 눈빛을 보면 그 수업이 잘 되고 있는지 잘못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나 간절한지도 알 수 있습니다. 즉 인터넷으로 본인 위주의 수업에서 벗어나서 오프라인에서 학생들의 눈빛을 보면서 수업을 해보는 그 경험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험을 가지고 느낀 상태에서 강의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경험과 혹은 느낌 없이 그냥 본인만의 생각으로 수업을 했을 때 혹시라도 잘못된 수업으로 인해서 혹시라도 잘못된 공부 방법을 더 권유하고, 그래서 어렵게 공부한 분들께 피해를 드릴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학생들의 그 간절한 눈빛, 답답한 눈빛을 보면서 더 나은 공부 방법을 또 찾고 계속 개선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릴 자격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무엇보다 제 목표이자 욕심은 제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자격증에 합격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제 생각에 좀 공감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어젯밤에 문득 생각나서 오늘 촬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